자, 그러면 다음 주제로 넘어가서 지금 이제 여권 일, 일각에서 김건희 리스크에 대한 언급이 솔솔 나오고 있잖아요. 이제 특히 이제 김경률 비대위원 같은 경우에도 김건희 리스크를 공개적으로 말해서 이번에 뭐 한동훈 위원장의 이 마포을에서의 이 추켜 세우는 이 모습과 함께 화제가 됐는데요. 어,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뭐 김경률 비대위원이 그동안 말했던 취지와 약간 이제 비슷한 결에서 국민들이 걱정할 부분이 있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뭐 지금까지와는 좀 다르게 여권에서 김건희 여사 리스크를 다루려는 거 아니냐 이런 해석이 나오던데요.
의미가 있는 거는 김건희 여사라든지 디올백과 관련해서 국민의힘의 뭐 당협위원장이나 지도부나 국회의원들이 언급조차 안 하려고 했는데 선거가 다가오니까 국민 눈높이에 맞는 결정과 사과를 해야 된다라는 목소리가 조금씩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어요.
예. 나오고는 있다. 음.
그런데 지금 제가 되게 우려스럽게 보는 것은 한동훈 비대위원장과 윤재옥 원내대표 간의 메시지가 좀 달라요. 어, 한동훈 비대위원장 어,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으니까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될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는데 윤재옥 원내대표는 어, 이거 이제 더 이상 얘기하지 마 이러거든요. 김경률 비대위원 오늘 아침 한 인터뷰를 보니까 더 이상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지 않겠대요.
아, 오늘 입장이 조금 바뀌었나요?
음?
네, 이제 더 이상 나 이미 충분히 얘기를 했으니까
음.
음.
더 이상 난 얘기를 안 하겠어요.
혼난 거죠.
대통령 혼난 거예요?
음. 네, 혼난 거죠. <laughs> 불려간 거지.
대통령실에서 어떻게 해결을 하는지 지켜보겠습니다.
예.
이제 이런 입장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앞으로를 보겠다.
그렇죠.
아.
그러니까 과거에 내가 얘기한 거 잘못된 거예요 라고 얘기한 것이 아니라 더 이상 이제 언급하지 않겠다라는 건데, 저는 이 부분 잘못됐잖아요.
음.
어떻게 대통령 부인이 디올백 그런 삼백만 원짜리 고가의 백을 받아요. 이거는 잘못됐기 때문에 대통령실에서 분명히 정확한 입장을 밝혀야 될 것 같고요. 더 이상 이러한 해명은 국민의힘 쪽에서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뭐냐면 아, 뭐 선물은 받을 수 있죠. 받아가지고 그걸 본인들이 쓰는 게 아니라 어떠한 선물 보관 창고에다 보관해 놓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데 대통령 부부 선물 받을 수 있어요. 언제 받을 수 있냐? 정상 외교에서, 공식적인 외교 활동에서 상대방이 공식적으로 주는 선물 받아요. 그거를 보관해 놓는 거예요. 대통령 부부라도 사적인 선물을 받아가지고 아이 고맙습니다 해가지고 보관해 놓는 게 아니에요. 사적인 선물을 주려고 하면은요, 선물 받지 않고 그 선물 준 사람을 권익위에다 신고해버려야 돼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것을 이런 식으로 해명을 하는 것은 국민의힘에게도 좋지 않거든요. 그 저는 총선 치르려면 이 부분만큼은 분명히 대통령실에서 입장을 밝혀야 한다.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 건은요, 이거는 내어줄 수밖에 없는 임계점에 다다른 거예요.
누가요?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이거를 대충 그냥 우기고 악법인의 독소조항이라 해서 김건희 특별법 넘어갔지 않습니까? 넘어갈 수는 없지만 아직 지역이 남았으니까요. 명품백이 다가왔는데 지금 선거가 팔십 일로 남았습니다. 이거 그대로 김건희 여사를 안고 가다가는 이거 국민의힘 이거 이번 총선에서 폭망하게 생겼어요. 근데 본인이 비대위원장으로서 이번에 총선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하면 어떻게 되죠? 비대위원장 맡았던 한동훈 장관은, 아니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정책 책임을 질 수밖에 없습니다. 본인 출마도 하지 않고 비대위원장으로서 아주 참담한 성적을 거두면 정치적으로 이제 불구가 되는 거예요. 그 높던 이 개인적인 거품 같은 지지율은 한순간에 곤두박질 치는 것입니다. 결국엔 김건희 여사를 윤석열 대통령이 내놓지 않으면 다 망가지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께서 본인의 배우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특검법도 거부하고 명품백에 대해서도 입장을 안 밝혀요. 근데 뭘 버렸는지 압니까? 김건희 여사 한 명 때문에. 첫 번째, 국민의힘의 내년 총선을 버리고 있어요. 국민의힘 버려버렸어요. 두 번째, 국민에 대한 신뢰도 버려버렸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세 번째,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버리게 생겼어요. 자기의 최측근인. 이제 이런 상황에 다다르다 보니까 김건희 여사를 국민 앞에 내놔야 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차원에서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고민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메시지가 조금은 조금씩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이거는 국민이 우려를 하고 있다라고 던지는 것 같다라고 보시면 맞아요.
음. 근데 한동훈 위원장은 뭐 김건희 여사 건과 관련해서 대통령과의 파열음은 없다, 그런 기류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승환 위원장이 보시기에는 지금 뭐 윤재옥 원내대표 같은 경우에도 김경률 회계사의 어떤 발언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대단히 유감이다라고 하면서 좀 진화에 나서는 모습이었는데, 어, 어떻게 좀, 음, 보고 계세요?
특검법은 법리적이고 원칙적으로 뭐 많이 얘기 드린 것처럼 반대 입장이고, 근데 이 디올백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은 그냥 어느 정도 그냥 그 국민들께 그 불, 그 어떤 뭐라고 해야 되나? <laughs> 아무튼 뭐 입장
아 맞아.
사과해요, 그냥.
표명은, 입장
굉장히 어려운
사과해요.
표명은
상황이라는 걸 알겠네요.
그냥
이것 때문에 이렇게 수도권,
네네네.
예.
네.
수도권 선거가 힘들다라는 걸 몸으로
그러니까
입장
말했다.
내놓으라고요.
몸으로
표명은, 입장
예.
울었다.
아, 네.
표명은 좀 있어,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
어떤 게 있으면
아, 내
들어요. 예, 입장
좋지 않을까 싶으신.
안쓰러워 죽겠어 진짜.
표명은,
수,
입장 표명 정도는 있으면
예, 입장 표명 정도.
수사해야 되고 조사해야 되죠.
좋겠다.
그럼요.
아, 이거는 명백한 건데.
이거는 명백하게 수사 수사해야지. 근데 저는 진짜 이걸 아니 왜 사과만 받아 사과만 제 말해주세요.
아니, 너무 그렇게 헐뜯지 말고.
지금 이런 상황이 되면 이게 웃기지 않습니까?
최소한.
저는
최소한인데 우리 국민이 무슨 그 대, 김건희 대, 대, 아, 대통령 배우자 너무 화가 나서.
아니, 최소한이요. 오늘 말씀 너무 많이 하셨어요.
제가 거듭 얘기하지만 이명박 전 대통령도 자기 아들 관련된 내곡동 특검을 받았어요.
알겠습니다. 뭐 얘기하세요. <laughs>
음.
재직 중에. 이명박 대통령 만도 못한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역대 모든 대통령의 대부분 그 친인척 비리와 관련해서 수사 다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거는 특히 검찰 출신 대통령이 지금 와가지고 오히려 그래서 역대로 없었던 일로 수사를 안 받고 수사를 회피한다? 당연히 지지율이 떨어지죠. 한동훈 장관 자기는 이제 출마 안 하니까 별로 안 다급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영남권 의원들은 이렇게 잘못 바른 소리 했다가 공천을 못 받으니까 윤재옥 원내대표처럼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래도 한번 공천 받아서 출마해서 비벼보려고 하는 김경률 회계사 같은 분만 바른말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바른말 하기로 유명한 김경률 회계사도 아 이거 더 했다가는 공천도 위험하겠구나 싶으니까 그만 얘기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당정 관계가 정상적이지 않다는 증거입니다.
음, 어쨌든 김준우 위원장은 이 김 여사의 명품백 리스크 요거 해소를 해야 총선을 좀 잘 치를 수 있다, 이런 입장이신 거고.
네, 이미 그런데 저는 타이밍을 놓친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그래도 정치 공작이기 때문에 여당 쪽 영, 정치 공작이다 이런 식의 이제 여당에서는 이제 방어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정치 공작이라고 하는 부분은 많이 얘기했고, 많이 얘기했고 그런 부분과 함께 무슨 사과까지는 아니더라도 입장 표명은 있어야 되지 않겠나 하는 부분입니다.
이승환 위원장. 음.
아, 왜 이렇게 곤란하게 하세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왜요?
이승환
네, 네.
여기 질문하지
입장
위원장을.
말고 나한테 해요, 차라리.
표명은 있어야 될 것 같다는 이승환 위원장의 <laughs> 발언을 끝으로
<laughs>
앵커님 너무하세요.
<laughs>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힘내세요.
네.